보이지 않는 집단이념, 그러면 나는 노비인가? 사람들은 흔히 조직 속에 간혹 조직을 만들고 산다. 조직에서 벗어나면 왠지 왕따 당했다고 생각한다. 왕따를 당하면 혼자 다니기도 하면서 자살 충동도 일어난다. 더러 아웃사이더를 자처해 창조적인 발상까지 하며 조직에 저항하고 고발까지도 하는 경우도 있긴 하다. 하지만 조직에 저항한 이들은 알게 모르게 울타리라는 낙인이 찍히는 수모를 겪게 되고 만다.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집단 이념을 답습하고 탈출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 같은 집단 이념의 울타리는 개별 구성원을 하나로 묶어 옴짝달싹 못하는 결합의 힘을 갖게 한다. 이를 보이지는 않지만 강한 구속력이 있는 집단 이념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나는 누구일까? 나는 어느 계층에 속하는가? 사실 보이지 않는 집단 이념 안에 우린 녹아들어 있어서 혼란스럽다. 부자는 아닌 건 알지만 내가 어느 계층에 있는지는 그 자체로 모호하다. 쉽게 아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내가 누굴 만나느냐? 내 곁에 누가 있느냐? 내가 어느 조직에 있느냐로 판가름난다. 나는 노비였던 것이다. 하, 이젠 실망할 기운도 없다. 그렇다면 당신은? 한편 보이지 않은 집단 이념은 정치적인 권력구조와 사회 변동에도 영향을 줬다. 그리고 쉽게 권력구조와 사회구조가 바뀌지 않은 원인을 제공하기도 했다. 정보화 사회에서는 이를 패놉티콘, 원형 감옥이라는 말로 대신 쓰기도 했다. 이 패놉티콘은 죄수들이 원형으로 된 감옥에 수감되어 죄수들의 생활을 모두 관망할 수 있다. 하지만 죄수들은 간수를 전혀 볼 수 없도록 해놓은 시설이다. 정보화 사회가 진행되면서 사회로부터 점차 개인이 감시받는 구조로 바뀌고 있음을 시사하는 용어다. 결국 집단 이념은 언론 표현의 자율성도 규정하고 언론은 무의식적으로 이를 동의하고 주장하게 된다. 나아가서는 언론이 이를 반영하고 재생산까지 하여 국민의 여론을 주도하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다행히도 보이지 않은 집단 이념 개념에는 부정적인 요소만이 자리잡지 않다는 것이다. 루소의 일반의지, 헤겔의 보편 정신과 마르크스의 계급의식 등 세대가 풍미한 보이지 않은 집단 이념엔 나름대로 공동체를 회복하려는 분석과 해법이 녹아 있었던 것이다. 이것이 형성되는 마당을 하버마스는 공개장이라고 부른다. 언론의 비판 대안 등이 자유롭게 제시되는 긍정적인 공간으로 탈바꿈될 여지가 충분하다. 언론은 학교, 기업 등의 조직을 관행으로 묶인 결속단체가 아닌 공동체로 과감히 부활시켜 여론화시킬 여지를 보이지 않은 집단 이념에서 충분히 발견할 수 있게 된다. 대체로 받아들이는 관행이라는 개념보다는 보이지 않은 집단 이념으로 푸는 것은 어떨까?